안녕하세요. 돈공부 이종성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어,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오늘 해볼 돈공부는 최근에 미국 나스닥 조정, 네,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one month performance를 보고 있는데요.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한 달간 약 십일 퍼센트 하락했고, 엔비디아는 예, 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애플은 거의 뭐 보합이고요. 구글도 십 퍼센트, 뭐 아마존도 십오 퍼센트, 테슬라 십오 퍼센트, 메타는 사 점 이팔 퍼센트. 이게 아마 고점 대비로는 더 많이 하락했을 겁니다. 어, 엔비디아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백사십 달러여서 이제 백 달러까지, 백칠 달러까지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장에 대해서 뭐 이야기해 볼 건데, 많은 분들이 뭐 어떤 분들은 심지어 뭐 경제 대공황이 온다 뭐 <laughs> 이런 식으로까지 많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 의견은 대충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 예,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벌써 나왔죠. 십 퍼센트 내외, 뭐 많으면 십오 퍼센트까지 봅니다. 그리고 기간은 뭐 한 달에서 뭐 길면 두 달이겠죠. 벌써 이제, 음, 칠월 십일일이 아마 이제 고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칠월 십일일이었으니까 뭐 팔월 십일일이 되면 이제 한 달 정도 되니까 뭐 큰 조정 거의 끝났고 이제 저, 최저점이 이제 벌써 나왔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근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보는 근거는 뭐냐면, 음, 이 분기 실적이 미국 빅테크 기업들 이 분기 실적이 되게 양호했습니다. 오늘 챗지피티하고 같이 한번, 어, 이렇게 채팅하면서, 어, 이거 한번 해-, 물어보면서 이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이 되게 좋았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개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빅테크 이 분기 실적이. 음. 그리고 여전히 미국 정부에서 그리고, 어, 이런 법, 아이알에이법 있죠. 그리고 정책들이 에이아이 투자 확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에서 마크 주커버그라든지 뭐 구글 씨이오 이런 사람들이 음, 에이아이 투자를 계속 확대하겠다. 뭐 페이스북 이번에 뭐 상반기 투자 백 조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올해 이십사 년 상반기에 근데 백 조 이상 하반기엔 투자될 겁니다. 음, 더 늘린다고 말했고요. 빅테크의 막대한 현금 보유액. 작년 이번에 실적 발표했는데 작년 대비 매출도 증가했고 흑자 규모도 상당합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는 이제 단기채 발행을 통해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할 막대한 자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이조 달러 정도, 지금까지 쓴 돈이 사천억 달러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천육백억 달러가 더 남아 있는 거죠.
엄청난 돈이죠. 그러니까 약 한 뭐 천, 천팔백조, 뭐 이천조 가량의 현금 여력이 더 있다는 거고요. 정부에서 쓸 돈만 정책적으로. 당연히 이제 빅테크들이 갖고 있는 돈도 어마어마합니다. 에이아이 시대로의 전환, 미국 증시가 잠시 조정하는 거는 그동안 큰 상승에 따른 일시적 휴식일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승 피로감이 있잖아요. 쉴 때 된 거죠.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아무리 큰 상승장 속에서도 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 조정은 언제나 있어 왔던 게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조정 없이 지속되는 상승장은 없으니까요. 그리고 뭐 얼마나 이렇게 고평가됐나 보면 이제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구글하고 엔비디아 아닙니까? 여기 구글하고 엔비디아입니다. 포워드 피이알을 한번 핀비즈에서 보겠습니다. 자, 구글 forward 피이알 십구입니다. <laughs> 엄청났죠. 이게 역사적으로 한 이십육 정도 됩니다. 구글은. 그러니까 좀 저평가죠. 평소, 어, 역사적인 평가에 보다. 엔비디아는 팔십 정도 보통 피이알을 받는 회사거든요. 이때까지 볼 때. 뭐 테슬라는 요즘 육십 이렇게 받지 않습니까? 평상시에 뭐 많이 받으면 백, 뭐 많이 받는 회사니까 받는데 엔비디아는 지금 이십팔 점 구육. 예. 오히려 주가는 엄청나게 올랐지만 오히려 평, 역사적으로 볼 때 되게 저평가하다. 음. 그래서, 어, 실제 우리가 주가가 많이 오른 것 같이 보이지만은 고평가는 고품이 아니라 실적 기준으로 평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피이알 개념이나 이런 매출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차트 모양만 보고 이렇게 솟아올라 있으니까 거품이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제 그런 분들이 이번에 던지는 거니까, 음, 뭐 수익도 많이 나셨고, 예. 이게 경기 침체 우려 때문이잖아요. 그리고 고용이 이제 나빠진다. 예, 이거는 좀 백 퍼센트 인정하는 게 경기 침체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고 실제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경기 침체가 오면 고용이 불안해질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소비를 하지 않는 것과 에이아이 투자가 줄어야 하는 것과의 상관관계가 있냐는 이야기죠. 당연히 경기 침체가 오니까 나이키라든지 뭐 이런 경기 소비재, 이번에 보면 워렌 버핏이 삼백조 가량 돈을 확보해놨지 않습니까? 애플 같은 애들도 타격을 받을 겁니다. 애플은 휴대폰 빅테크가 아니라 소비재 파는 회사입니다. 스마트폰 파는 거죠. 사람들이 실업해서 돈을 못 벌면 폰을 안 사겠죠. 근데 빅테크의 에이아이 투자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음, 빅테크는 지금 보시면 인텔이 무너져 내렸고, 얼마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노키아가 망한 그런 사태가 있었죠. 이 기술이 딸리는 그떤 테크 기업은 기술이 딸리면은 몰락해버립니다. 예전에 반도체 기업들, 뭐 지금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애들이 기술이 앞서가니까 일본 반도체 기업들 뭐 영원히 몰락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 생존을 위한 에이아이 투자거든요. 말 그대로 군비 경쟁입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가 하는 일은 중국과 군비 경쟁하는 거거든요. 이게 군비 경쟁 개념이기 때문에 경기가 박살난다고 해서 에이아이 투자를 하지 않는다. 자살행위죠. 경기하고 무관합니다. 이동안, 어, 그동안 이제 금리가 굉장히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투자는 줄지 않고 늘어나왔지 않습니까? 이건 생존과 관련되는 문제고, 뭐 돈을 남기고 매출을 올려서 흑자를 보고 장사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향후에 이게 에이아이가 뭐 미래에는 그런 개념, 매출이 나오고 돈 버는 개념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 빅테크 씨이오들도 하는 말이 뭡니까? 과소 투자하는 것보다 과소 투자하는 위험이 과대 투자하는 위험보다 훨씬 크다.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많이 투자해서 위험해지는 것보다 적게 투자해서 위험해지는 거 바로 죽음이거든요, 그건. 뭐 그러니까 이거는 쌓여있는 막대한 현금 자금과 어떤 국가적인 정책적인 뭐 군비, 어 이건 다시 에이아이 로봇 이런 거는 미래의 전쟁 무기가 되니까, 음, 이 마치 무기가 레벨이 달라지면은 그 이라크 걸프전에서 어, 미군 탱크한테 어, 이라크 군대 탱크들이 그냥 한 대도 뭐 미군 탱크 못 터지고 천 대씩 터져버렸지 않습니까? 천 대, 천 대가 다 터지는 사이에 한 대도 못 공격을 못했지 않습니까? 한 미군 탱크 한 대조차도 우리가 터뜨리지 못했는데, 그게 세대가 삼 세대, 사 세대 차이냐 그건데, 에이아이가 들어간 전쟁 무기하고 에이아이가 안 들어간 전쟁 무기 그런 비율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니까 이거는 경기 침체와 무관하다. 그리고 앞으로 경기 침체가 오고 고용 불황이 닥친다면 금리는 더 낮아질 거고요. 금리가 낮아진다면 미래에 얻을 게 있는 것을 현재의 가치로 투-, 투자하는 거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투자는 지금 돈이 안 되고 미래에 될, 미래에 얻게 될 돈이니까 그거 그 discount factor라고 하죠. 할인율. 할인율이 더 낮아져서 이거는 투자가 더 촉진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제가 전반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죠. 우리는 단지 예측을 해볼 수 있을 뿐이고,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 제 생각을 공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의견에 반대를 한다고 해서 그 반대 의견을 제가 반대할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 저도 제 생각을 믿음과 예측이라고 생각하고 저 역시 제 생각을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고 그런 건 아닙니다. 자, 사실관계를 조금만 더 따져보겠습니다. 이 분기, 어, 지금 이십사 년 이 분기 빅테크 실적 발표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어, 빅테크 이 분기 요약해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먼저 나오죠. 자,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증가했다. 예, 엄청나죠. 그리고 순이익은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디서 거품이 나오는 걸까요? 주요 성장 동력은 intelligent cloud business, 이거 에이아이 관련된 게 이십 퍼센트 성장한 거 아닙니까? 퍼스널 컴퓨팅 분야가 십구 퍼센트 성장했고, 에이아이를 모든 기술 스택에 접목하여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생산성을 높였다고 언급했습니다. 예, 구글은 팔, 어, 에이아이 및 검색 광고 서비스가 성장 동력이 돼가지고, 어, 유튜브 광고 수익은 예상보다 낮았지만은 이게 실제로 아마 작년보다 수익이 늘어났을 겁니다. 구글 이십사 년도 이 분기 매출 전년도 대비해서 어떻게 됐냐면, 이게 저기 자료가 늘어난 게 없으니까요. 자, 이십사 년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했죠. 예. 어, 그러니까 성장을 했습니다. 예. 어, 뭐 어떤 유튜브 쪽이 약간 비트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런 거죠. 여기 유튜브 광고 수익이 조금 예상보다 낮았다. 아이비엠, 네, 클라우드 및 관련 서비스 주요 성장 동력. 어, 아이비엠도 전년 대비 델은 감소했네요. 델은 감소했지만은 이 분기 실적 발표 대부분 빅테크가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기록하며 긍정적인 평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서비스가 주요 성장 동력을 자극. 사실 에이아이 지금 투자하는 투자 초당 초창기 투자 사이클이거든요. 지금 돈이 안 나와도 되는데 심지어 돈까지 벌고 있습니다. 뭐 이거 너무너무 매력적이죠. 예, 다만 일부 광고 분야에서 예상보다 낮은 수익. 이거는 뭘 반영하는 거냐면 경기 침체가 온다는 거죠. 광고나 이런 데서 이제 매출이 떨어지는 거는 경기 침체가 오기 때문에 뭐 고용 불안, 뭐 경기 침체가 실제로 오고 있으니까 광고 쪽이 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뭐 저기 코로나 때 푼 돈들 이런 거 지금 개인 소비자들 다 써서 지갑이 퉁퉁 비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카드 연체율도 올라오고 경기 침체가 오려나 보죠. 요런 것들을 반영하는 거지 에이아이 쪽이 꺾이는 것은 아닙니다. 미래 시장 상황을 예측하는 건 어렵지만 현재 데이, 데이터는 빅테크 기업이 강력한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미국 이십사 년 현재 이 분기, 아, 삼 분기죠. 삼 분기 미국 정부 에이아이 투자 예, 어, 예, 그, 음, 예측하고 향후 예측 이것도 한번 봅시다. 자, 지금 보면은 이거 보면은 챗지피티가 다 인터넷 사이트 검색해가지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 미국 정부의 에이아이 투자 예측에 따르면 어, 바이든 해리스 행정부는 에이아이 분야에 대한 강력한 투자를 지속할 계획이다. 예, 그렇죠. 그리고 올해 초 발표된 행정명령을 통해 연방정부는 에이아이의 안전성과 보안 위험을 관리하고 어, 미국의 리더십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조치를 취했고, 특히 에이아이를 과학 연구와 에너지 관리에 활용하는 파일럿 프로그램과 핵심적인 에이아이 도구 개발을 통해 에이아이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다. 이십오 년까지 에이아이 관련 투자가 미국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최대 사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에이아이 투자액이 미국 내에서 천억 달러, 글로벌 규모에서는 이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십오 년 예산을 통해 에이아이 연구개발에 이백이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고, 뭐 이렇게 다르파 이런 데 투자합니다. 어, 미국 정부가 반도체에 투자할 규모도 알려줘. 자, 미국 정부가 반도체에 투자할 규모도 한번 보겠습니다. 칩스법이죠. 칩스법. 삼백구십이억 달러는 반도체 제조 지원, 백삼십이억 달러 알앤디 및 이런 게 투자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제일 걱정하는 게 뭡니까? 제일 걱정하는 거는 어, 바이든 정부가 끝나고 트럼프가 들어오면 반도체 투자 안 할 것 같죠? 트럼프 정부가 왜 에이아이와 반도체 투자 안 한다고 우리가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투자 계획은, 어, 투자 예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정부 역시 에이아이 반도체 투자를 계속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뭐 어떤 정부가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트럼프 행정부는 반도체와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투자를 추진했습니다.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이천십구 년 미국 에이아이 이니셔티브를 통해 에이아이와 개발을 촉진하고 정부기관 간 협력을 강화했고, 반도체 산업에서는 인텔 티에스엠과 협력하며 미국 내 반도체 생산을 늘리는 방안을 모색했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양자 컴퓨터에도 투자를 했었습니다. 어, 앞으로 대선 후, 어, 트럼프 정부의 에이아이와 반도체 투자 예상. 당연히 바이든 정부의 정책을 똑같이 하진 않겠지만 이름도 좀 바꾸고 하겠지만은, 자, 트럼프가 재선된다 해도 그 행정부는 에이아이 반도체 투자하는 기존 정책을 강화할 가능성이 크고, 예, 이렇게 될 겁니다. 이거는 뭐 예측이니까 뭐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닌데, 그리고 주가 역시 뭐 십일월 달 대선이 끝나면은 당연히 상승할 거고, 이번 조정장이 지금 미국 경기가 안 좋고 경기 침체가 되니까 전체 뭐 시장에서 그런 경기 관련된 그런 주식들은 하락할 수 있겠지만은 반도체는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보고요. 에이아이 거품은 계속된다. 에이아이에 타고 있으면 어, 앞으로 걱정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아까 앞에 밝혔듯이 저도 제 생각을 백 퍼센트 신뢰하진 않지만 제 믿음과 제 예측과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채널이니까요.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 저는 지금 이번 하락장에도 계속 추가로 어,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뭐 어디까지 하락할지는 아무도 모르고, 저 역시 당연히 밑으로 하락하는, 더 하락하는 뭐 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상황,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상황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한 방에 많이 사는 게 아니라 소액 분할 매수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제 쏙쓰리라든지 티큐큐큐를 어, 나눠서 담고 있고요. 음, 한국 주식 중에서는 뭐 삼성전자 우, 엘지전자 우, 현대차 우 등을 좀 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뭐 저가 매수 찬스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오늘 제가 생각하는 믿음을 챗지피티 통해서 이제 이야기해보면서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